창세기 십삼 장입니다. Abram and Lot separate. 아브람과 롯이 분리되다. 네, separate는 분리되다, 나눠지다입니다. 아브람과 롯이 나눠지다. 일 절 Abram went north out of Egypt to the southern part of Canaan with his wife. 네, 아브람이 갔다. North, 어, 북쪽으로 간 거죠. Out of Egypt, 이집트를 떠나서 북쪽으로 갔다. To the southern part of Canaan, 가나안의 southern part, 남쪽 지역, 가나안 남부를 향해서 이집트를 벗어나 북쪽으로 갔다. With his wife, 그의 아내와 함께. And everything he owned. 그리고 모든 것, 그가 소유했, 소유한 모든 것을 가지고, 그리고 Lot went with him. 그리고 롯이 그와 함께 갔다. 이 절 Abram was a very rich man. 아브람은 매우 rich man, 부유한 사람이었다. With sheep, 양과 goats, 염소와 and cattle, 소, 소와 as well as silver and gold. As well as는 뭐뭐뿐만 아니라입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silver and gold, 은과 금뿐만 아니라 양과 염소와 소를 가진 매우 부유한 사람이었다. 삼 절 Then he left there and moved from place to place, going toward Bethel. 어, 그리고 그는 떠났다. There, 그곳을 and moved, 이동했다. From place to place. 이것은 여기저기로죠. Going, going이 이렇게 나오면은 뭐뭐 하면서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toward Bethel, 베델을 어, 향해 가면서 여기저기로 이동하며 그곳을 떠났다. He reached. Reach는 도착하다입니다. 도달하다, 도착했다. The place between Bethel and Ai, where he had camped before. 예, 그가 도착했는데 the place, 그 장소에 도착했는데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에입니다. 그래서 베델과 아이 사이에 있는 장소에 도착했다. 그리고 이 where 이거는 베델과 아이를 수식해 주는 겁니다. 관계대명사. 어, 그곳에서 어, 어, he had camped before, 전에 거기서 야영을 했던 야영을 했던 어, 베델과 아이. 그리고 사 절 and had built an altar. 네, 여기 before 다음에 계속 이어지는 문장이죠. 어, and had built an altar. 제단을 만들었던 베델과 아이. 그러니까 어, 그가 어떤 장소에 도착했는데 어, 그곳은 그가 전에 캠프를 쳤, 캠프를 어, 캠프했었고 그리고 제단을 만들었던 베델과 아이 사이의 장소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그 where이 이끄는 관계대명사 절입니다. There he worshipped the Lord. 거기서 그는 하나님께 예배드렸다. 네, 아브라함은 항상 어떤 장소에 가면은 거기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오 절 Lot also had sheep, goats, and cattle, as well as his own family and servants. 롯도, 롯도 also 또한 역시, 롯도 역시 had sheep, goats, and cattle, 양과 염소와 소가 소를 가졌다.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죠. His own family and servants. 그의 자신의 가족과 하인들뿐만 아니라. 네, own 이렇게 하면은 자신의 이런 뜻입니다. His own family 하면은 그의 자신의 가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롯도 여러 어, 롯도 가족도 많고 이렇게 동물도 많았던 거죠. 그다음에 육 절 And so there was not enough pasture land for the two of them to stay together. 어, 그리고 그래서 there was there was not 하면은 there wasn't인데 뭐뭐가 없었다라는 뜻이죠. Enough pasture land, 충분한 어, pasture land는 풀로 덮여 있는 땅을 말하죠. 목초지, 방목지. 양들을 풀어서 이렇게 기를 수 있는 그런 장, 어떤 초원 같은 걸 말하는 거겠죠. 어, 충분한 목초지가 없었다. For the two of them. 그들 둘에게, 그들 둘을 위한 to stay together. 같이 지낼 수 있는 그들 둘을 위한 충분한 목초지, 방목지가 없었다. 너무 둘 다 이제 규모가 커지니까요. Because they had too many animals. 왜냐하면 그들이 too, 이거는 부사입니다. 너무 many animals, 많은 동물들을 가졌기 때문이었다. 어, 그 다음에 칠 절은 밑에서 볼게요. 칠 절을 보겠습니다. So quarrels broke out between the men who took care of Abram's animals and those who took care of Lot's animals. 네. 그래서 quarrels, 말다툼이, 말다툼입니다. Quarrels. 말다툼이 break out은 발생하다입니다. Broke out, 발생했다. Between A and B.
여기 A와 A와 B 사이에 말다툼이 발생한 거죠. The men who 뭐뭐 하는 사람, 사람들. Took care of는 돌보다입니다. 아브람의 어, 가축들을 돌보는 사람들과 그다음에 those who took care of Lot's animals, 롯의 동물들을 돌보는 사람들 사이에서 말다툼이 발생했다. At that time, 그때 그 당시 이런 뜻입니다. At that time, 그때에 the Canaanites and the Perizzites were still living in the land. 가나안인과 여기 또 브리스인이라고 나와, 있, 나와 있죠. 브리스인들도 어, still 아직도 어, 그 땅에 살고 있는 중이었다. 팔 절 Then Abram said to Lot. 어, 그러자 아브람이 롯에게 말했다. We are relatives. 우리는 친척, 친척이다. And your men and my men shouldn't be quarreling. 그리고 어, 너의 사람들과 나의 사람들은 어, should는 가벼운 충고이거든요. 가벼운 충고 조언입니다. 그래서 shouldn't이기 때문에 뭐뭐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Be quarreling, 말다툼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구 절 So let's separate. 예, 뭐뭐 하자 이런 말이죠. Let's가 들어가면은 어, 그러니 우리 나눠지자, 우리 나누자, 어, 떨어지자. Choose any part of the land you want. Choose는 고르다죠. 골라라. Any part, 어떤 부분 of the land you want. 네가 원하는 네가 원하는 땅의 어떤 부분이라도 골라라. You go one way. 네가 한쪽 방향으로 가, 가고 가면 and I'll go the other. 나는 어, 다른 쪽 방향으로 갈 것이다. 십 절 Lot looked around. Look around는 주위를 둘러보다죠. 롯이 주위를 둘러보았다. And saw that, that 이하를 본 거죠. And saw that. 어, 여기 이렇게 제가 긴 문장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제 본 거예요. 롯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세 줄에 걸쳐 있는 문장을 본 거예요. 롯이 주위를 이렇게 둘러보고 어, 이 that 이하의 것들을 본 것입니다. The whole Jordan Valley. 어, 요르단 계곡 전체, 요르단 계곡 전체, 얘가 주어입니다. 얘가 주어예요. 요르단 계곡 전체를 본 건데 all the way to Zoar. 소알까지, 소알까지, 어, 처, all the way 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입니다.
어, 소알까지 내내, 어, 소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내내 had plenty of water. 물이 충분하, 충분했던 것을 어, 본 거죠. Like the garden of the Lord or like the land of Egypt. 이집트 땅, 땅처럼 그리고 어, 하나님의 정원, 그 동산을 말하죠. 에덴 동산. 동산과도 같은 충분한 물이 있는 것을 보았다. 그 요르, 요르단, 요르단 계곡 전체에 물이 많은 것을 본 것이죠. This was before the Lord had destroyed the cities of Sodom and Gomorrah. 이것은 뭐뭐였다. Before, 뭐뭐 하기 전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had destroyed, 파괴하셨다. 파괴하신 거죠. The cities of Sodom and Gomorrah. 소돔과 고모라의 도시를 하나님께서 파괴하시기 전에 것이었다. 그래서 어, 아주 좋아 보였던 것이겠죠. 롯이 보기에 물도 많고 아, 저기는 살기가 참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십일 절 So Lot chose the whole Jordan Valley for himself. 그래서 롯은 골랐다. 요르단 계곡 전체를 for himself. 어, 스스로를 위해서 골랐다. And moved away toward the east. 그리고 어, 이동했다. 동쪽을 향해. That is how the two men parted. 네, part도 헤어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그 그 두 사람이 헤어지게 된 것이다. 그 다음에 십이 절 볼게요. 어, Abram stayed in the land of Canaan. Stay는 머무르다입니다. 아브람은 가나안의 땅에 머물렀다. And Lot settled among the cities in the valley and camped near Sodom. 그리고 롯은 정착했다. Settle 정착했다. Among 뭐뭐 사이에 the cities in the valley 계곡의 도시들 사이에 and camped near Sodom. 소돔 가까이에 천막을 쳤다. 십삼 절 Whose people were wicked and sinned against the Lord. 네, 여기 whose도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 앞에 나온 거를 봐야죠. 어, 소돔입니다. 소돔. 이 소돔이라는 도시, 도시의, 소돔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앞에 있는 걸 보면 됩니다. 소돔의 사람들은 사악하고 그 다음에 또 sinned, 죄를 졌다. Against the Lord, 하나님을 대항하여서. 그 다음에 Abram moves to Hebron. 아브람이 헤브론으로 옮기다.
십사 절 After Lot had left. 네, 과거 완료죠. 이것은 어떤 과거 시제보다 더 먼저 일어났다는 거 알려주기 위해서 had 플러스 피피를 쓰는 그런 문법입니다. 롯이 떠난 후에 the Lord said to Abram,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From where you are, 네가 있는 곳으로부터 look carefully in all directions. 주의 깊게 보아라. In all directions, 모든 방향으로. 그 말은 사방으로, 동서남북 다 보라는 겁니다. 십오 절 I am going to give you and your descendants all the land that you see. 나는 뭐뭐 할 것이다. 이제 이것은 계획된 어떤 미래의 일을 말하는 거죠. 너에게 그리고 너의 후손들에게 줄 것이다. All the land that you see. 네가 네가 보는 모든 땅을 줄 것이다. And it will be yours forever. 그리고 그것은 너의 것이 될 것이다. 영원히. 네, 땅을 이렇게 선물 받는 그 기분이 어떨까 모르겠습니다. 정말 어, 좋은 선물이죠. 그다음에 I am going to give you so many descendants that no one will be able to count them all. 네, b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인데 계획되고 예정된 일이죠. 너에게 so many descendants를 줄 것이다. 이 말은 아주 많은 후손들을 줄 것이다. That은 이제 접속사죠. 두 문장을 이어준 겁니다. 그래서 no one, 어, 여기서 벌써 어, 부정어의 뜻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동사를 반대로 해석해 줘야 됩니다. 그 누구도, 아무도 will be able to count. 이것은 원래대로 해석하면은 셀 수 있을 것이다죠. 이 be able to는 어, 조동사 can, 뭐뭐 할 수 있다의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셀 수 있을 것이다인데 반대로 해석이 돼야 돼요. 여기 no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도 그들을 모두 셀 수 없을 것이다. It would be as easy to count all the specks of dust on earth. 예, 그것은 어, 뭐뭐만큼 쉬울 것이다인데 그것은 뭡니까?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전부 세는 그것을 말하는 거죠. 그것을 세는 것이 어, 어, 쉬울 것, 뭐뭐만큼 쉬울 것이다 이런 말인데 어떤 것이냐면은 all the specks, speck은 작은 반점 얼룩이에요. Of dust, dust는 먼지죠. On earth, 땅의 먼지에 그 작은 반점 얼룩을 모든 얼룩을 세는 것만큼 쉬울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어, 불가능하다는 말이겠죠. 어떻게 그 먼지를 세, 세는 그런 것은 불가능하니까요.
십칠 절입니다. Now go and look over the whole land. 네, look over는 어, 무엇을 바라보다죠. 가서 땅 전체를 바라보아라. Because I am going to give it all to you. 왜냐하면 내가 그것을 너에게 모두 어, 줄 것이기 때문이다. 십팔 절. So Abram moved his camp. 그의 장막을 옮겼고 and settled near the sacred trees of Mamre at Hebron. 정착했다죠. Settled. 정착했다. Near 근처에. The sacred trees of Mamre at Hebron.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의 거룩한 어, 성스런 나무 근처에 정착했다. And there he built an altar to the Lord. 거기서 그는 하나님께 제단을 만들었다. 네, 이렇게 해서 십삼 장을 다 봤고요. 또 십사 장에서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